근데 있잖아요. 제가 이거 게임 유튜버인데 이거 사람들이 요즘 쇼츠를 많이 보잖아요. 근데 이게 쇼츠를 올릴 수가 없는 게 게임 이거 한번 하잖아요? 1분을 절대로 못해요, 이거. 아시죠? 게임 한 번 하면 1분 안에 절대로 할 수 없는 거 알죠? 여기에다 대따 큰 창문을 하나 놔둘 거예요. 여기에다 계단을 놔두고. 오, 야, 머리 박혔다. 저기 부서질 운명이었어. 응? 닌 누구야? 슈퍼 어빌리티 다 되어 준비하라 볼드스파. 나도 그 정도 텔레포트는 할 수 없다고. 그냥 날아다니긴 할 수 있는데 뭐 저거. 뭐 저거 있는지 몰랐는데. 저기 안에 싹 다 터주지. 싹 다 죽어도 저기 옆에 뭐야? 뭐지? 왜 칼로는 안 부서져요? 아무것도 없네. 칼로 지미쭈. 플레오 플레오 백. 친구야, 내가 너 키워줄까? 미안해, 못 키워. 나 구글 플레이 갖고 있는데. 예, 구글 플레이를 다운로드 받으려면 구글 플레이가 있어야 되고, 또 구글 플레이를 다운로드 받아야 되면, 받으려고 하면 또 구글 플레이가 있어야 돼요. 출 다운로드 못 받잖아.
지금 엄청나게 알록달록한 게 있었네. 호로로로. 친구야, 멈춰봐. 아, 내 친구야, 그냥 널 가두. 아, 너랑 좀 대화 좀 할래. 나 좀 말할 거 있거든, 너랑. 아, 해보고 싶은 게 있어. 아, 진짜 가만히 보면, 가만히 좀 있어봐, 가만히 좀. 아, 진짜 가만히 좀 있어봐, 제발, 제발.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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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친구야, 친구야, 크리스마스 지났는데 솔로이구나. 친구야, 나도야, 솔로라서 너무나도 처량하구나. 이거 해보고 싶어서 너 나와, 이제. 자유로워져. 눈동자가 진짜 엄청나 똘망똘망하던데. 그치? 친구야, 너무하네. 쳐다도 안 보네. 크리스마스 지났는데 아직도 솔로다. 엄마 아빠 너무나도 부럽다. 생각해보니까 엄마 아빠도 커플 예전에는 여친 남친이었구나. 솔로가 아니었구나. 슬프다.
그리고 잠깐만, 자동차 좀 사야 되겠다. 제가 또 람보르기니를 하나 장만했어요. 뭐지 이거? 봐보세요. 어때요? 레전드죠? 그리고 스포츠카도 하나 해놨고, 뭐. 그리고 제가 람보르기니 말고 또 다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또 다른 스포츠카 하나 샀거든요. 봐보세요. 어때요? 이름명 자작 나온 보트. 응? 안 돼! 내 스포츠카가! 아니라고! 네, 방금 그 스포츠카를 팔고 새로 스포츠카 판 게 아니고 사라졌기 때문에 부활권으로 다시 챙겨놨습니다. 짝짝짝짝짝 파괴되었습니다. 짝짝. 아, 잠깐만. 축하할 때가 아닌데. 람보르기니가 두 개나 있었어. 이렇게. 어때요? 어때 멋있죠? 이야, 아주 기깔난데? 한번 람보르기니 한번 타봐야 되겠다. 얼마나 승차감이 좋은지. 와, 너무 좋은데? 우와, 왜 이렇게 빨라? 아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이거 사고 나면 어떡해, 사고 나면 어떡해. 어우. 너무 빠른 거 아니야, 이거? 와, 드리프트!
어떻게 레전드죠? 와. 대나무 보트가 진짜. 마지막으로 점령주 이거 뒤로 갈 때 왜 이렇게 늦어? 점령주차 레전드. 그렇죠. 점령주차 아주 기깔나겠습니다. 이야. 다른 거 다 좋은데 저거 왜 이렇게 하찮아 보지 저거는? 비싼 집은 이상하게 창문이 진짜 많이 뚫려 있어요. 뭐 저기로 창문, 여기로 창문, 뭐 문도 창문이에요. 어떤 가구가 나올까? 뭐고 이거? 이거는 구글 플레이에 가서 하면 끝! 오! 오, 야, 요, 야, 이. 근데 요즘 제 알고리즘에 오야, 요야, 이거 맨날 뜨던데. 왜 계속 뜰까요? 오야, 요, 야, 이, 오, 야, 요, 야, 오, 야, 요, 야, 요, 야, 요, 야, 오, 오, 동. 오야, 요야, 요야, 오야, 요야, 요. 아, 진짜 계속 떠요. 우와. 밤늦다 이제 자야지. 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건축을 마무리하겠습니다.